6번입니다. Y는 루트의 4-2x, 4-2x의 그래프가 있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의 그래프가 k 그래프가 있어요. 쟤는 잘하니까 잘하는구나? 절대로 아닙니다. 아시겠죠? 쟤는 왜 잘할까? 초는 하니까 잘하는 거야. 나 왜 이렇게 안 될까? 나 진짜 모르겠어. 나 뭐지? 왜 모르는 걸까? 대놓고 안 하는 거예요. 진짜, 진짜 열심히 선생님 저도 어제까지 몇 시까지 하고. 안 그래요. 기가 막히게 킬 타임. 딴 생각하고 수업 시간에 시킨 거 안 하고 그래서 그래. 그래도 모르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 하다 보니까 너무 몰라서요. 그럼 방법을 가르쳐줬잖아. 모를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렇죠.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몇 사분면의 그래프입니까?
1, 3, 5. 아, 아니, 아니, 2, 3, 5.
천천히 하세요. 2사분면. X의 부호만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얘는 루트 마이너스 2x의 그래프야. 그죠? 그래서 요 하나의 함수인데 x에다 뭘 대입해야 돼요? x-2를 대입해야 4-2x가 만들어지겠지. 그지? 그래서 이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은 2사분면의 이와 같은 그래프의 개형인데 x축으로 2만큼 평행 이동했어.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지나는 거야. 그럼 x에다 0을 대입하면 얼마가 되니? 여기는 2가 되겠네. 맞죠? 이러한 그래프입니다. 자, 여기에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가 있네요. 어떤 함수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니까 대략 이런 점을 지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야. k 값이 변함에 따라서 위아래로 움직이겠죠. 중요한 거는 이 반쪽짜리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돼 있잖아요. 그치? 이 그래프를 가지고 교점을 찾는 건데 문제에서 서로 다른 두 점, 1번만 아시면 됩니다. 1번만 제대로 아시면 2번, 3번 다 필요 없어요. 서로 다른 두 점, 서다두라고 하지요. 그렇죠? 두 점이니까 어떻게 돼? 연립을 해야 하지. 만나는 교점에 관한 거니까 실근을 풀어야 돼. 즉 y는 루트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 그래서 루트의 4 마이너스 2x하고 마이너스 x 더하기 k 양변 제곱할게요. 4 마이너스 2x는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이 돼서 좀 더 우변 넘기니까 x제곱 마이너스 2배 k 마이너스 1의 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4는 0 식이 이렇게 정리됐어. 뭘 찾아? 일단 판별식 제로 샀습니다. 언제 접하는지 봐야 돼. 그러니까 판별식 0이 나오니까 짝수 공식 b-제곱이죠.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정리하면 마이너스 2k 플러스 5가 된 거야. 맞죠? 자, 얘가 0일 때가 접할 때인 거니까 어떻게 될 때? 여기서 이렇게 딱 접하는 이 순간에 그래프가 있죠. 그치? 이때 여기가 4분의 5가 된다. 이 뜻인 거예요.
2분의 5가 된다 이 뜻인 거예요. 맞죠? 재밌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지날 때보다 봐봐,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돼. 얘가 0보다 커야 서다 두잖아. 그치? 그럼 K값은 2분의 5보다 작다인 범위가 나오거든요. 문제는 판별식이 0보다 커야지만 서로 다른 두 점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썼다면 난리나는 거야. 이게 그냥 이차함수가 아니에요. 잘 보시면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 식이 이렇게 딱 변하는 순간, 즉 양변을 제곱했지. 제곱을 하는 순간 이 반쪽짜리 포물선의 그래프가 나 뭐야? 아, 나 이만큼이야. 이렇게 변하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래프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곱을 하는 순간 반쪽짜리가 나머지로 잘못 인식을 해. 수식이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판별식 0보다 크다는 얘기는 이렇게 접할 때보다 내려오는 모든 점처럼 보이잖아. 1, 2, 핫, 둘, 핫, 둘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아닌 거지. 그러니까 그래프를 가지고 풀어야 돼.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을 갖도록 하는 K값의 범위는 일단 기본적으로 2분의 5보단 작은 게 맞아. 쭉 내려오죠. 그러다 어디까지? 요 꼭지점, 요 점을 지날 때까지만 내려와야 두 점이 되는 거지. 이해되나? 맞죠? 그래서 이 점은 얼마야? 딱 봐도 K값이 2 되죠. 2보다 크거나 같다 한 것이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이고 이게 모든 걸 다 대변해 주는 거야. 그럼 첫 번째 문제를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 나면 두 번째 뭐라고 돼 있어? 한 점에서 만나는 거죠. 어디가 한 점이니? 2분의 5일 때 접해서 한 점, 그리고 2보다 작은 쪽으로 지날 때 k가 2보다 작을 때 한 점에서 만나. 이게 두 가지 범위가 되는 것이고, 세 번째는 만나지 않는다. 2분의 5보다 큰 범위일 때 만나지 않겠죠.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서로 다른 두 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게 그래서 중요한 거야. 그렇게만 실제로 냅니다. 아시겠죠? 자, 7번 보겠습니다. 먼저 그래프는 무리함수 루트 4x-2 플러스 1입니다. 역함수를 구하고 정의역과 최고를 말해요. 자, 보세요. 역함수 이건 낼 수 있어요. 역함수는 xy 자리 바꾸죠. 그리고 끝에 정의역을 말해줘야 되는데 조심해야 돼. 자, xy 자리 바꿀게요. X 그리고 얘 넘깁니다. 루트 여긴 4y. 자, x하고 y 자리 바꿨죠? 이게 역함수야. 이제 y에 대해서 정리할게요. 양변을 제곱하면 4y-2는 x-1의 제곱, 그리고 이거 넘어가서 플러스 2가 돼서 결국은 y는 4분의 1 x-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로 이렇게 바뀌어요. 됐지? 네, 알고 있었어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너도 가니, 효림이?
아니, 배고파서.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주어진 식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지. 정의역을 말해줘야 돼. 이것 때문에 내는 거예요. F의 역함수죠. 얘의 정의역이지. 그럼 F의 치역인 거야. Y의 범위. 이해됐나? Y의 범위 어떻게 되죠? 1보다 커 나갔죠. 치역. 맞지? 그러니까 단 x는 1보다 커 나갔다. 이걸 써주지 않으면 틀린 문제야. 왜? 이 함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잖아. 1대1 대응이 아니거든요. 싹둑 잘라서 이만큼이에요 라고 답을 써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반대로 갈 때는 안 써도 돼요. 이 무리함수 자체가 그걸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넘기겠습니다. 마지막 8번. 유리함수 할 때 또 언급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Fx는 루트의 x-2 그리고 더하기 2. 이 그래프가 역함수 요의 그래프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서, 다, 두, 빵. 서, 다, 두. 여러분들이랑 공부하면 저 선생님 기분이 좋아서 그래요. 아, 저만 좋은 걸로 하겠습니다. 주어진 함수와 역함수가 이러한 교점을 갖는데 교점은 실근. 얘하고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 중요한 것은 fx와 역함수의 교점이라는 얘기야. 어떻게 푼다고 했니?
네.
뭐랑? 선생님 뭐랑 하긴요. 지네끼리 하면 되잖아요. <laughs> 지네끼리 하면 되지 않아요. 다시 한번. 지난번에 성우가 대답을 했는데 주어진 함수와 주어진 함수의 역함수의 교점은 y equal x와 연립한다 라고 했잖아요. y equal x와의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대략적인 그래프를 보면 얘가 하필 y equal x 위에 꼭지점이 있어. 루트 x의 그래프잖아요 원래. 그치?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맞죠? 선생님 기분이 좋아서. 기분 좋아서 선생님 배를 쳐다봤어요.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해서 여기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인 거예요. 이게 fx야. 그러면 y equal x라는 직선을 딱 그리고 나면 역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이겠죠. 맞니? 대칭을 시키면 돼요. y equal x니까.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할 때 두 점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잖아. 이 교점을 구하라는 얘기야. 끝났습니다. 이 자리 2죠. 어떻게? 루트 x 마이너스 2 플러스 2하고 y equal x를 연립하시면 돼요.
요거 이항하니까 x 빼기 2죠? 양변 제곱할게요. x-2는 x-2의 제곱이야. 자, 동그라미로 봐. 동그라미하고 동그라미 제곱이 같으니까 동그라미는 0 또는 2가 돼요. x-2. 전개해도 돼. 답은 x는 얼마? 2 또는 4네. 여기가 2고 여기가 4라는 얘기야. 2,2, 4,4. 정답은 2 루트 2, 1, 2.
그 집게.
2 루트 2, 1, 2. 문제가 아직 수업이 안 끝났는데.
아, 그래? 끝난 줄 알았어요.
언제 아직 내가 여기 서 있는 거야. 앉아 있는 것 같지? 키가 180이 좀 안 돼서. 교점 x좌표 2,2, 4,4. 왜? y equal x란 직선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는 거야. 찍고 있어요. First. 발음이 어떻게 되냐? 일시정지.
아, 맞습니다.
아시겠죠? 우리만 알고 있죠, 이 상황. 도현이 눈이 동그래졌어요. 무리함수가 진도가 다 끝났습니다. 공부초는 해오시고 다음 시간에 경우의 수가 남았죠? 경우의 수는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벌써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맞아요.